댓글 달아주신 분 두 분을 랜덤으로 선정해서 핑크 색상 한 개, 블랙 색상 한 개 각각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음악 쪽에 관심이 없더라도 어렸을 때 야마하 피아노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야마하는 피아노부터 음향 장비, 하이파이 오디오, 헤드폰, 그리고 오늘 소개할 이어폰까지 음악 관련된 음향기기를 꾸준히 만들고 있는 브랜드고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야마하 티더블유 이에프 삼 에이라는 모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엇보다 통화 품질이 뛰어난 이어폰이었어요. 그 외에도 독특한 디자인과 조작 방식, 신기한 기능 탑재까지 재미있는 부분도 꽤 있었는데요. 그럼 제품을 이 주 동안 사용하면서 진행했던 테스트와 느꼈던 장단점까지 하나씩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티더블유 이에프 삼 에이라는 제품은요, 네 가지의 색상이 출시가 됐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그레이 색상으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품을 열어보면 이어폰 본체와 유에스비 A to C 충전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어폰 본체 살펴보도록 할게요. 케이스 전면에는 엘이디 인디케이터가 탑재되어 있고요. 후면에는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야마하의 로고가 음각으로 각인되어 있어요. 다음으로 힌지 상태도 살펴볼게요. 힌지는 전체적으로 쫀득쫀득한 느낌이고요. 고정력도 괜찮고 유격도 없이 빌드 퀄리티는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어폰 유닛도 한번 살펴볼게요. 오픈형 이어폰이고요. 일단 디자인이 독특해요. 동일하게 야마하 로고가 음각으로 각인이 되어 있고요. 마이크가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착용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착용감은 사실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살펴보세요. 착용하기 전에는 이 부분이 좀 통통한 편이라서 착용감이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한 시간 이상 착용했을 때도 귀에 통증이나 이물감은 없었고요. 아무래도 귀에 깊숙이 집어넣는 커널형과는 다르게 오픈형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착용감에서는 그렇게 불편함이 느껴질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터치는 이렇게 정전식 터치 방식이 아니라 물리 버튼을 눌러서 조작이 가능한데요. 왼쪽과 오른쪽 각각 버튼을 누름에 따라서 다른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조작 방법은 지금 나오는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정전식 터치 방식과 물리 버튼 터치 방식은 장단점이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버튼 조작 방식도 꽤 괜찮았습니다. 정전식 터치 방식은 가끔 귀 주변을 만지다 보면 터치 오작동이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물리 버튼은 요거를 눌러야지만 작동이 되기 때문에 그런 오작동이 없다는 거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먼저 블루투스는 오 점 삼이 지원되고 코덱은 기본적인 AAC, SBC 두 가지가 지원됩니다. 십삼 밀리미터의 사이즈가 꽤 큰 드라이버가 탑재가 됐고요. 배터리는 유닛 단독으로 열 시간, 꽤 긴 시간이 제공이 되고 케이스를 포함하면 총 스물여섯 시간까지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Fast Pair 기능이 제공이 되는데 이것도 꽤 편리하죠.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했을 때 이어폰을 열면 바로 연결이 되고 매번 연결할 때마다 배터리 상황도 체크해서 팝업으로 알려줍니다. 그리고 비오는 날 세수할 때 착용 가능한 기본 생활 방수 지원되고요. 멀티포인트 기능도 지원이 돼요. 두 대의 블루투스 기기에 동시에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씨와 폰에 연결을 해두고 피씨로 음악을 듣다가 폰으로 전화가 오면 이어폰이 자동으로 통화로 연결돼서 다른 기기에 연결을 끊지 않고도 전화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다음으로는 리스닝케어, 클리어보이스 기능도 지원이 되는데 이건 잠시 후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제품은 십삼 밀리미터의 큰 드라이버를 탑재했는데요. 오픈형 이어폰의 특징 중 하나가 귀를 막고 있지 않아서 저음이 꽤 날아갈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건 오픈형의 주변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자 저음이 많이 날아간다는 단점을 모두 가지고 있죠. 다만 TW-EF3A는 사이즈가 큰 드라이버를 탑재해서 저음을 최대한 풍성하게 유지하려는 노력을 보였습니다. 물론 차폐감이 좋은 커널형 이어폰과 직접 비교를 하면 저음에서의 타격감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오픈형 이어폰 나름의 저음역을 잘 살려준 사운드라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음향기기를 오랫동안 만들었던 야마하답게 음질 밸런스나 해상력 준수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힌 육각형 느낌의 사운드를 들려줬어요. 그리고 이 제품에는 재밌는 기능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먼저 리스닝케어 기능입니다. 쉽게 말해서 볼륨을 낮췄을 때 이큐를 따로 만지지 않아도 저음과 고음역대를 잘 들을 수 있도록 자동으로 튜닝을 해준다는 거죠. 또한 오른쪽 물리 버튼을 누르면 클리어보이스 기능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저는 유튜브나 드라마 볼 때 꽤나 유용하게 썼습니다. 목소리의 주파수 대역을 높여서 목소리만 더 잘 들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에요. 뉴스나 드라마, 팟캐스트, 예능같이 대화 위주의 콘텐츠를 재생할 때 이 기능을 사용하면 볼륨을 높이지 않고도 목소리만 좀 더 또렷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통화 품질 정말 좋았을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여보세요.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야마하 코리아의 이어폰으로 녹음한 조용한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지하철 환경에서 녹음한 야마하 코리아 무선 이어폰의 통화 품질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지금 들리는 이 목소리는 아주 시끄러운 공사장 환경에서의 야마하 코리아 무선 이어폰으로 녹음한 통화 품질입니다. 지금 엄청 시끄러워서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정도인데 여러분이 듣기에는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사실 저한테는 가장 좋았던 부분이 통화 품질이었어요. 조용한 환경에서의 통화를 들어보면 목소리 수음 성능도 준수하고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소음 억제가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칠십 데시벨 이상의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소음 억제를 해주면서도 목소리는 뭉개지지 않도록 밸런스를 잘 잡아주었어요. 동등 스펙을 가진 제품과 비교를 해도 통화 품질만큼은 아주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먼저 가격입니다. 국내 정식 출시된 가격은 구만 구천 원입니다. 브랜드 value와 퍼포먼스까지 생각을 했을 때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로 출시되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무엇보다 특별함을 컨셉으로 한 이어폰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오픈형 이어폰이라고 한다면 대부분 흰색 콩나물 형태의 디자인을 생각하잖아요. 이 제품은 다양한 컬러가 제공되고요. 또 물리 버튼으로 제공이 돼서 이 점도 독특했어요. 저는 터치 오작동 때문에 오픈형 이어폰을 쓸 때만큼은 설정에서 터치를 꺼두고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물리 버튼은 오작동의 염려가 없으니까 편리해서 좋더라고요. 다만 반대로 생각했을 때 이런 독특함이란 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영상 보시고 한번 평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제품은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매번 똑같은 이어폰에 질려서 독특한 컬러와 디자인을 원하는 분들, 음악 외에도 대화 위주의 컨텐츠를 많이 소비하는 분들, 무엇보다 통화 품질이 좋은 이어폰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내 취향과 예산에 맞게 잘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